갈 테마 top 7.
네, 네.
다음은 패션 의류. 이것도 reopening이네요, 결국.
네, 네, 그렇죠.
예.
패션 의류 쪽도 reopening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의류 OEM 업체들의 어떤 슈퍼사이클이 왔다. 그래서 슈퍼사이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최근 보고서에 의하면 이 서구권 의류 판매 호조에 따른 낙수 효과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재고 비축에 대해 수요 확대, 예, 재고 비축 수요 확대. 그러니까 수요가 늘었다는 거죠. 그죠? 그리고 또 수주 증가 예상된다고 밝혔고, 아울러서 베트남 정부의 방역 완화, 예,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죠? 방역 완화에 따라서 의류업체들의 생산 차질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이고요. 최근에 그 의류 단가 상승, 이런 부분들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. 또 그리고 또 뭐 원달러 환율과 관련해서 수혜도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의류 관련주들을 보셔야 되는데, 의류 관련주들 몇 개만 좀 볼까요? 자, 가장 대표성 있는 종목이 뭐가 일까요? 한세실업 보겠습니다. 자, 저 화면을 열어놨습니다. 화면이 열어놨습니다. 자, 한세실업 보시면은, 자, 최근에 이렇게 전 고점을 돌파하는 여기 지금 기준봉이 좀 발생을 했고요. 장대 양봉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현재 지금 그 3일선을 안 밀리고 지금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, 이 3일선과 5일선 사이에서 주가가 강하게 유지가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기간 조정 후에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한번 밀리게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막 그 22,600원 정도의 하방 보고 매수 공략 삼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주가가 저는 윗방향으로 보고 싶은데 매수를 하고 진행을 하시다가 밑으로 빠지면은 요 자리에서 추가로 더 사주는 전략을 취하고, 그 밑으로 빠지면은 손절하는 전략을 취한다면은 한세실업에서 좋은 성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고요. 영원무역 보겠습니다. 뭐 두 개만 보셔도 뭐 전혀 뭐 문제 없습니다. 뭐 많이 보실 필요 없습니다. 우리가 수익 내는데 심플하게 가시면 됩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역시 똑같은 그림이죠. 그러면서 요거는 한세실업보다는 영원무역이 우리한테 조금 더 기회를 더 빨리 주는 것 같습니다. 뭐 3일선과 그리고 5일선이 밑 살짝 깨지면서 이렇게 꼬리 달고 이렇게 양봉을 만들었죠. 다음 주에 좀 기대가 좀 되는데요. 그래서 다음 주에 이어서 한번 영원무역 한번 포인트 짚어서 보시고요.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이 크게 좀 증가됐다가 최근에 이렇게 그 매집이 좀 돼 있는 흔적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세력은 여기 보시면 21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네. 21선 이렇게 내리다가 이렇게 내리다가 보이시죠?
살짝 고개를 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요거 무슨 얘기냐 하면은, 세력이 이제 서서히 유입되는 거예요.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 그래서 뭐 영원무역하고 한세실업만 보셔도 수익 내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우리 쪽에서는 이런 종목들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, 뭐 이거 이외에도 뭐 좀 많이 있죠. 뭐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도 있고 몇 개 있는데 가장 거래량이 좋고 활발하고 센 종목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네. 섬유 의류업체 말씀하셨습니다.